이거 옷 좀 넣어줄 수 있어요? 예, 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저희 빠르게 착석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항공기분 받아야 돼가지고요.
기분이 어떠세요?
아직 약간 실감이 안 나요.
Lovely nights, paradise, with your soul crashing into mine. How could we be so dumb to let you fall like that? Never drink, 'cause I know if I did, I'd call you every time. Baby, I'm a fool to let you fall like that. I know I'm not perfect, but you know that you'd rather be right next to me. All I want is for us to be.
소리를. 어? 누가 일본 안 춥다고 했어, 일월에.
누가 일본이 초봄 날씨래, 누가 그랬어?
맞아. 십이월에 누가 영상이라 그랬어. 추워.
Is for us to be happy, but maybe we don't know what love is. But maybe we don't know what love is. I think I love you more than I love my.
사십칠 번. 연주나나바.
연주나나바?
연주나나바. 연주나나. 안녕. 지금 사십육 번까지 들어갔어요.
한 이십 명 제꼈지.
Yes.
Think about you over and over again. I know I'm not perfect, but you know that you'd rather be right here next to me. All I want is for us to be happy, but maybe we don't know what love is. Mm-hmm. But maybe we don't know what love is.
이건 내가 먹을게.
그래? 이거 주는 건 진짜.
야, 거의 뭐, 거의 끄라마상이야, 지금.
그치. 다 준 거지. 사랑을 받아먹지를 못하니. 아이씨.
We don't know what love is.
아, 맞긴 하지.
그치?
어.
좀 징그럽지 않아?
네?
얘는 좀 더 많은 것 같은데?
어. 아니, 철판이랑 이거랑 구별이 안 돼.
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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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아, 쩐다.
우와, 야, 야, 먹어, 먹어, 먹어. 야, 진짜. 예. 오늘 아주 둘 다 가볍게 입었어. 마치?
우와. 꾸몄어?
짜잔.
짠.
이거 다 부어도 안 짜도.
음.
안 짜.
음. 진짜 맛있어. 미친 거 아니야? 약간 향긋해.
그 유자 그게 들어갔어.
음, 맞다. 유자가 들어갔구나. 진짜 맛있다.
유자 제스트 들어갔어.
왜 저 앞까지 안 가고 여기서 찍어도 되겠다.
응. 동영상이야.
Hi.
Hi.
유튜브.
까치바르드. 짠.
두부 푸딩 같아요?
<laughs> 맞아.
맞아?
이거 인터넷에서 보고 맛있다고 했는데 이거 맛있으면 진짜 열 개 사갈 거야. 오늘 다이소에서 오프닝 좀 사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어떤 맛일지.
안 돼.
엄청 부들거려.
진짜 맛있어. 레알 두부야, 너? 왜 무슨 맛인데 알려줘.
피스타치오 맛.
응?
피스타치오 맛이야.
응?
피스타치오 맛.
고소하다는 거지.
아니, 두부 맛이 아예 아니야.
응?
왜 토푸라 써 있었는지 모를 정도로 피스타치오 맛이야.
응?
근데 나 피스타치오 좋아해.
그래?
응.
다행이다.
먹을래? 맛있어. 그러니까 나는 순간 두부 생각했는데 이게 나오니까 살- 살짝 정지 와가지고 뭐지?
응, 응,
했던 거거든?
어.
근데 맛은 있어. 피스타치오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는데?
응.
그거 엄마가 좋아하겠다. 우리 엄마도 피스타치오 좋아해서. 이거 먹으세요. 이거 피스타치오 맛.
음. 짠!
짠. 일 일 타마고산도 하는.
음.
음,
이게 더 산미가 있어.
응, 맞아.
패밀리마트. 패밀리마트가 더 느끼하다.
응,
근데 내 생각에 패밀리마트가 더 맛있어.
맞아, 나도.
응, 응. 더 밸런스가 좋아.
나 약간 좀 더 농후해.
이거 약간 우리나라 맛이야.
어, 응.
<laughs> 스타벅스 찾아볼게.
아, 귀여워. 로손 타마고산
이번엔 내가
두 개? 퀄리티가 썩 좋아 보이지 않아. 귀여워. 맛있겠지? 맛있겠지?
Better than dinner at home.
Well, yeah, but but it, it might be better than the other. I mean, the other.
맛있다.
과자 하나, 꼬부기 과자 하나, 로손 타마고산도
타마고산도.
맞아.
그다음에 어제랑 똑같은 술.
그리고 어, 똑같은 술,
술. 그다음에 이 라멘에 밥 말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산 소금 밥.
맨밥, 어, 소금밥, 어, 좀 유명한 푸딩들.
소금 맨밥. 그다음에 푸딩들. 오케이.
맞아. 그리고 이거는 집 앞에서 산 라멘.
라멘.
어. 매운 소유? 미소, 미소, 미소 라멘.
매, 매운 미소 라멘. 맞아.
포장 안 될 줄 알았는데 다 되더라.
응.
일본도 포장 되게 많이 잘해주는 것 같아.
오, 오, 괜찮은데?
응, 괜찮은데.
그대로 옮겼는데.
응, 맛있어 보여. 아, 여기다가 바로 넣을까?
어, 이거는 국밥이다, 국밥.
응.
드셔보셨는지.
진짜 유명한. 이게 진짜 유명한 푸딩.
이거는 그,
이거는 어제 먹은 푸딩의 딸기 맛 버전.
이거 먼저. 와, 그냥 우유야.
그니까?
어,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왜 이거 사람들이 많이 먹는지 알겠어.
밀크 캐러멜 같은 맛이야.
응,
그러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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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밀크 캐러멜 말고 그 진짜 그 우유 캐러멜 있잖아.
응, 어, 어.
밀, 말랑카우? 그런 맛.
와, 진짜 맛있다.
이제 딸기맛 먹어보자.
응, 진짜 무해한 맛이다. 이건 달지?
응.
응.
달고 약간 인위적인 딸기맛? 약간?
음, 음. 실패하지 않았어.
음.
진짜 미친 탄산이다. 패밀리마트가 제일, 제일 맛있었어.
음, 이제까지는 패밀리마트가 일,
응. 짠.
음, 이게 이 등.
응, 응, 응.
음.
확실히. 근데 이것도 약간 한국 맛이 나지 않아?
근데 세븐일레븐은 너무 셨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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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얘 신맛이 안 나고 그냥 딱 적당해. 패밀리마트는 살짝 느끼할 수도 있을 정도로 리치해. 얘가 딱 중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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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약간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은 이거 로손 거 사면 될 것 같고, 약간 그냥 나는 타마고 사- 산도의 정수를 맛보고 싶다.
맞아, 맞아. 응, 응, 응.
그럼 무조건 패밀리마트.
패밀리마트 맛있었어.
음, 그러자.
내가 지금 사 먹어야지. 응.
아, 근데
Next stop is Tokyo Disneyland Station. Tokyo Disneyland Station. Please exit to the left.
오, 뜨끈뜨끈해. 오. 아니다. 다 해서 천이백팔십 엔 맞았다.
천이백팔십 엔. 예, 내가 갖고 싶은 거 나왔어.
こちらコントロールセンター、潜水艇遠隔操作スタンバイ。サーチライト作動テスト。ハッチおよび空気砲密閉完了。
오, 물이야, 물. 어디? 물. 오, 물 속에 왔어.
スクリューの状態は良好。
무서운 거 아니겠어?
点灯準備完了。よろしい。潜水艇の諸君、サーチライト。
に入れるように。以上。 Attention. Per Captain Nemo's orders, for your safety, please remain seated with your
출발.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그냥 백호지 저거.
맞아. 오른쪽 가서 타야 돼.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완벽하게 응.
九州の知り合った人って言うから、あんたさってあんだけ引っ張っといて
폭력적이야.
맞아.
ふみちゃん吸い取ってって言われたら馴染みの女を捨てるんだ。なんかもうみんななんかその気になって。
뜨거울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
海はやっぱり名古屋に
진짜 우마이야?
実は
아, 얘네는 나눠 먹.
クリスマスイブにそのイブだけ会うわけじゃなくて、まあ、定期的にこう会ってしてたのに、なんか九州に行っていちねんかにねんかいて、あんだけ立派で、そのだからその女の子も長く付き合ってるからいい年齢だって付き合ってた。
라고 먹으라는 건가?
で
そこ津田さんとこう絡むっていうのはまた珍しいですよね。
結婚するの
어, 이 사라다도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
自分の前では見せない
그래서 약간 정갈하게 다듬어서
ゴルフはあんまりしたくしたことがない中で支店のコンビに行きました。
조명이 좀 어두운 게 아쉽다.
응.
でゴルフ場にゴルフをあのボールを洗うこうブリブリブリってする。でその時にあれが水も入ってるし灰皿だと思う。
はい。
あ、本当に美味しい。
本当に美味しい。
一番。
一番。
本当に美味しい。
美味しいとこで食べてきたでしょ。
あ、うん。
日本語できません。日本語が
日本語できません。
どこで食事してたんですか？
あ、韓国。
いや、日本で。
日本。どこ？
うん、お店。お店はどこで食べてきました？
うん。
日本のお店はどこ行きました？
아, 어디에 갔습니까? 아, 음, 츠지한?
응.
응?
어.
어.
아, 카이센동 츠지한.
아,
츠지한.
카이센동.
스키지?
스키지? 조, 좋았냐고? 스,
스키지?
응, 違う。
Good?
うん。ここ美味しい。
어,
오이시,
어,
うん。
but here,
코코,
うん。
코코, 이치방.
이치방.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어, 어, 와, 私本当にありがとう.
<laughs> 어, 本当に
어,
お
ありがとうござ
어,
いえ。
います。
응.
また
<laughs>
いらしてください。お待ちしてます。
바이바이.
짐빔.
짠.
짠.
Perfect Sunday, only blue it. We looked happy, but I was going through it. All my senses really knew it. Said to end it, but I was leaving you and picking daisies, contemplating. 'Cause you say things but never really do, yeah. You're never pulling through for me. My intuition's always right. Broken heart better than F B I. I had your back, but
언제 샀어?
사실, 사실 이것도 너 선물이야.
뭐야?
어, 이렇게 네 거 선물이야.
어, 나도 뭘 살걸.
아니야, 아니야. 나 일부러 살려고 준비 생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뭐야?
어, 내가 너 생일 선물을 못 챙겨줬잖아, 작년에.
어, 그랬어?
응.
나 기억 못해, 그런 거.
<laughs> 어, 그래가지고 오늘 가가지고 굿즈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나 그, 그 기다란 인형을 사줄까 했어.
헐, 감동. 헐. 그래서 네가 이거 사지 말라 했구나. 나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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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거 사지 말라 했구나. 내가 그 공주 틴 케이스랑 이거랑 그냥 둘 다 살까 했는데 혜린이 아, 말해도 되는 거야?
어, 어, 괜찮아. 어,
혜린이가 사지 말라 그랬거든요. <laughs> 헐, 뭐야.
돈 아끼라고 사지 말라고.
맞아. 아, 너무 예쁘다. 너무 고마워.
응, 너가 너무 아쉬워하는 거 보고 어, 이거다 싶었지.
맞아.
그냥.
내가 이거 이거 안 살고 그냥 지나갈 때 진짜 제발 자제해 땡땡아 <laughs> 자제해 이러면서 나왔잖아.
응, 응. 어, 어, 어. 맞아, 맞아. <laughs> 내가 살 거니까 자제하라고 너가 다 사면 내가 살 게 없다고.
<laughs> 자제하라고. <laughs>
맞아.
이건 뭐야?
이거는 내가 편지.
써온 거야? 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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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따 읽을게.
어, 그래.
좋았어.
어, 이렇게 샀습니다.
고마워.
예.
너무 좋다. 예. 어, 든, 어, 저 다시 열어야 되네.
응. <laughs> 미안하지만 다시 열으셔야 돼요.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예.
館山駅経由網走浜行きろくばん乗り場からまもなくの発車となります。成田空港行きへ満席になはちじにじゅっぷん。
Prove me wrong, you proved me wrong, you proved it. Then everything unfolded, unfolded, yeah. It happened in a moment, you broke it, babe. You stayed in my place, you stay in my way. You said you love me just to make me sound insane. Everything I did for you's in vain. And I'm not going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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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Said I'm not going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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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And I'm not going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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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Said I'm not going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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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